미래가 제 앞에 쭉 뻗은 곧은 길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걷다 보면 길모퉁이에 이르고 모퉁이를 돌면 무엇이 있을지 모르죠. 전 가장 좋은 게 있다고 믿을래요. 벌써부터 기대감으로 가슴이 두근대요. 안녕하세요. 낭독하는 빵순이입니다. 빨강머리 앤이 하는 말. 백영옥 에세이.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운 나의 앤에게. 오래전 침대에 누워 천장의 무늬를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지쳐 있었다. 인간관계에서 실패했고 소설가가 되겠다는 오랜 꿈에서 멀어졌고 결국 회사에 사표를 냈다. 버튼 하나 누를 힘이 없었지만 빨강머리앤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봤다. 끝까지 따라 부를 수 있는 내 인생 유일한 주제가가 흘러나왔다. 주근깨 빼빼 마른 빨강머리 앤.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 이마가 툭 붉어져 나온 이 수다쟁이 소녀는 내게 쉬지 않고 말이란 걸 했다. 엘리자가 말했어요. 세상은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멋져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나는걸요. 스톱 버튼. 눈물이 핑. 앤의 말을 한 번, 두 번, 세 번 더 들었다. 결국 눈물이 흘러내렸다. 될 줄 알았던 시험에서 미끄러졌을 때, 영원할 줄 알았던 애인과 헤어졌을 때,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거꾸로 가고 있었을 때, 오랫동안 꿈꾸던 것에서 멀어졌을 때, 다시 한번 회사에 사표를 쓰게 됐을 때, 나는 앤의 말을 떠올렸다.
가끔은 앤에게 되묻고 싶기도 했다. 앤, 네 말처럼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멋진 걸까? 린드 아주머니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사람들은 축복받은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실망할 것도 없으니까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실망하는 것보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게 더 한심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수없이 앤을 봤다. 하지만 그때가 처음이었다. 나는 앤이 한 말을 노트에 적기 시작했다. 앤이 한 말을 듣기만 했을 때와 그녀에게 들은 말을 노트에 적었을 때의 차이는 컸다. 그 차이만큼이 내겐 기적의 크기다. 나는 다시 한번 실망하더라도 오래 꿈꿔왔던 것을 기대해보기로 했다. 나는 다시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 나는 다시 책을 읽기 시작했다. 안나 카레니나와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파우스트, 오만과 편견 같은 내 인생의 책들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결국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이 빨강머리 소녀가 내게 말하는 것도 그것이었을 테니까. 어쩌면 이것은 더 이상 기적을 믿지 않는 시대에 일어난 지극히 개인적인 기적에 관한 이야기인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나는 소설가가 되었다. 이 책을 나의 빨강머리 앤에게 바친다. 아직 너무 늦지 않았을 우리에게. 이 전환점을 돌면 어떤 것이 있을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난 그 뒤엔 가장 좋은 것이 있다고 믿고 싶어요. 영화 토르로 잘 알려진 영화배우 톰 히들스턴은 어느 날 런던의 지하철역 벽에 쓰여 있는 한 문장을 읽는다. 누구에게나 두 개의 인생이 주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인생은 삶이 한 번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그는 어느 토크쇼에 출연해 이 글이 자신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고 말한다. 만약 우리가 인생을 두 번 살 수만 있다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럴지도 모른다. 누구라도 과거의 후회를 되돌려 놓을 게 분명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두 번째 인생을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런던 지하철 벽에 거리의 현자가 써놓은 말은 누구든 단 한 번뿐인 인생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닫고 난 뒤에야 비로소 또 한 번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이니까. 톰 히들스턴은 토르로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 엠티비 영화제 최고의 악당상과 최고의 싸움상을 받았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 그는 짐 자무시 감독의 영화 오직 사랑하는 이들만이 살아남는다 라는 예술영화에 출연했다. 그 영화에서 그는 사람을 죽이고 세계를 파괴하는 대신 음울한 음악가가 되어 숨어 사는 쪽을 선택한다. 누구보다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 힘을 나쁜 쪽으로 쓰지 않기로 결심한 것이다. 더 이상 인간을 죽이고 싶어 하지 않는 뱀파이어를 연기한 최고의 전직 악당은 새롭게 변신해 파괴 대신 사랑을 선택한다. 나는 빨간머리 앤을 적어도 열 번 이상 보았다. 그 사이 많은 시간이 흘렀다. 집에 있는데도 집에 가고 싶을 만큼 많이 지쳐있을 때, 보고 있는데도 보고 싶을 만큼 충분히 사랑받지 못했을 때, 이겼는데도 더 이겨야 할 것처럼 지독히 불안해졌을 때, 나는 앤을 다시 한번 봤다. 대학 입시에 실패하고 연애에 실패하고 사표를 내고 울고 싶어졌던 어느 밤에는 빨강머리 앤을 틀어놓고 잠들기도 했다. 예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운 이 소녀와 참 긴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빨강머리 앤이 내게 해준 말에 대한 책을 쓰겠다고 결심했을 때 나는 앤에게 아마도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다. 앤, 내가 살아보니 꼭 그런 건 아니야.
살아보니 앤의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었다. 그건 소녀 시절의 나와 어른이 된 내가 같지만 다른 사람이기도 하단 반증이었다. 그러나 앤의 말은 내게 언제나 간절히 맞길 바라는 말이다. 앤과 지금까지 함께 나누었던 말들은 어쩌면 이 두 번의 인생과 깊이 관련 있는 말일지도 모르겠다. 살면서 얼마나 많은 실수를 저질렀는지 모른다. 사소한 실수들도 있지만 치명적인 실수도 있었다. 다만 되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게 두 번째 삶이 주어진다면 그 시간으로 돌아가 바꾸거나 돌이키고 싶은 순간들 말이다. 실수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고 기회를 놓치기도 했으며 누군가의 마음을 갈갈이 찢어놓기도 했다. 사람들은 과거는 절대 바꿀 수 없다고, 바뀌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나는 과거도 바뀔 수 있다는 걸 이젠 안다. 정확히 말해 과거의 의미는 내가 현재를 어떻게 살아내느냐에 따라 변한다. 나는 과거가 뒤바뀐 사람들을 줄곧 관찰해왔다. 성취가 실패로, 상처가 성숙으로, 행운이 불행으로, 분노가 기쁨으로 말이다. 내가 에스엔에스의 자기소개란에 곧잘 작가란 말 대신 상처 수집가, 눈빛 탐험가라고 쓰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다. 그리고 그것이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열심히 사는 이유다. 내게도 바꾸고 싶은 과거가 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라는 말이 가진 위안과 기만을 넘어 조금 더 나은 나를 향한 갈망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소중한 것이다. 그것이 절망이란 단어로 희망을 말하는 순서란 걸 이제 나는 알 것 같다. 인생이 딱 한 번뿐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 우리의 두 번째 삶이 시작된다. 정말 중요한 건 어떤 일을 그냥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 책이 읽는 것이 아니라 읽고 난 이후의 행동에 힘을 실어주는 것이길 바란다.
어린 시절 우리와 함께 울고 웃던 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나는 앤이 스테이시 선생님께 보내는 감사의 편지를 몇 번이고 반복해서 읽었다. 사람의 앞길엔 언제나 구부러진 길모퉁이가 있기 마련이군요. 새로운 길모퉁이를 돌았을 때 그 앞에 무엇이 보일는지 전 거기에 희망과 포부를 품고 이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그러나 좁은 듯이 보이는 이 길을 꼬불꼬불 꼬부라지면서 천천히 걸어나가기 시작하자 넓은 지평선을 향하여 힘차게 내달리던 시절에 비하여 주변의 아름다움이며 흐뭇한 인정을 맛보는 일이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늦은 거란 말을 여러 번 썼었다. 하지만 이 책을 쓰며 내 생각이 조금씩 바뀌어 왔다는 걸 깨달았다. 그러자 비로소 어린 앤이 내게 들려주고 싶어 했던 가장 희망적인 말 하나를 발견했다. 만약 인생이 딱 한 번뿐이라는 걸 깨달았다면 당신은 아직 늦지 않았다.